요새 잼민이들 사이에서 힙합 존나 유행이라 리을이응 키드 밀리들 개많음.
키드밀리가 도대체 뭔데? 아니 나만 모르냐? 키드밀리가 뭔데? 최원재 93년생 10월 26일 래퍼야? 아니 근데 이게 뭐가 왜 이렇게 입고 다닌다는 거야? 아 이렇게? 아 나 뭔 느낌인지 알겠어. 약간 그 스트리트 느낌 아니야. 홍대 느낌인데? 홍대 뭐 제대로 가본 적은 없지만 약간 그 홍대 길거리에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입고 다닌다. 저거 말고 거지같이 입는 그런 거지룩을 유행시켰다고? 거지같이 입은 옷은 없는데? 딘드밀리? 그건 또 뭐야? 아! 아하! 아, 오케이. 나 이해했어, 바로. 이 바지를 보니까 바로 알겠어요. 이 뭔가 주머니 존나 많은 바지. 주머니 존나 많은데 통도 큰 바지. 거기다 색깔도 약간 칙칙한 바지. 아, 이게 딘드밀리란 딘과 키드밀리가 유행시킨 힙한 룩이다. 근데 난 진짜 솔직히 말하면 내 취향 아니야. 싫어. 끔하게. 아, 그 약간 바나 룩이다. 바나 룩. 얘 바나 이런 옷 좋아해. 아, 바나 이런 옷 좋아해. 그래, 너 스타일이네, 약간. 야, 그 어린 게 좋다. 야, 난 늙어가지고 이제 이거 약간 못 받아들이겠어. 이것 봐. 나 점점 철딱이 되나봐, 이렇게. 아, 나 점점 이렇게 철딱이 되나봐. 나 약간 못 받아들이겠어. 어떡해? 예전에는 약간 괜찮았거든요. 뭐, 남이사 이랬는데, 이제 약간 좀 못 받아들이겠어. 옛날에 그 어르신들이 짧은 치마 입는 그 젊은이들을 볼 때 이런 마음이 없을까? 아, 이것도 유행 지났다고? 그럼 뭐가 유행인데 도대체? 진짜. 아, 근데 이게 대학을 다니거나 아니면 또래 애들이랑 약간 되게 자주 만나는?
그냥 존나 촌스러운 형광색 옷이나 노랗고 빨간 원색으로 된 디자인 독특한 거 입으면 힙하다가 존나 빨아줌.
원색! 오케이, 메모해야겠다. 옷을 살 때는 원색으로 산다. 형광색이나 원색, 강한 그 색깔의 걸 뽑아내는 걸로 산다.